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세 번째 강좌입니다. 세 번째 강좌는 한 면을 다 맞추는 과정입니다. 자, 여러분 지난번에 십자까지 맞추셨죠? 자, 연습 열심히 하셨나요? 자, 오늘은 나머지 코너 4개 색깔을 맞추는 과정입니다. 마찬가지로 이 4개 색깔 중에 같은 색깔이 오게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 부분이 첫 번째 오늘 숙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은 공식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은요, 여러분 이제 간단한 공식이라고 여러분 생각하고 같이 외우셔도 됩니다만은요, 굳이 공식처럼 이렇게 안 하셔도 원리로만 가지고도 충분히 맞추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이 과정을 오게 하면 제일 먼저 어떤 식으로 얘기했죠? 항상 그 반대편으로 오게 하라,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. 반대편 오게 하라는 건 뭐냐면 이 과정에 있는 이제 큐브가 이 코너에 들어오게 하려면 무슨 색깔이 와야 되나요? 일단 노란색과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죠. 그 다음에 녹색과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주황색과 연결이 되어 있는 이 세 가지 색깔이 오셔야 됩니다. 즉, 이게 제대로 와 있네요. 노란색, 주황색, 녹색. 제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. 사실은요. 제자리에 와 있는데 문제는 위치가, 면이 방향이만 바뀌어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방향만 바꾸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 방향 어떻게 바꾸느냐? 지난번에 여러분 제가 했던 강좌 기억나세요? 자, 제일 먼저 이 두 개를 밑으로 돌려라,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. 자, 여러분 그 원리대로 한번 가볼까요? 자, 여러분 지난번 했던 강좌 중에 이 두 가지 위치를 자꾸 바꾸는데 이거를 자꾸 그 공식을 반복을 하게 되면 이게 위치가 바뀐다고 그랬죠? 한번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여러분 어떤 거 있죠? 오른쪽, 아래, 오른쪽, 반대, 아래, 반대. 자, 이게 한 번이었죠? 이제 밑으로 와 있죠? 밑에 와 있는 거를 다시 위쪽으로 올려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두 번 하니까 제자리에 와 있네요? 그렇죠? 자, 여러분 이게 두 번이 될 수도 있고 네 번이 될 수도 있고 여섯 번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그렇지만 제자리에 와 있는 같은 색깔이라면 언젠가는 맞게 돼 있어요. 자, 그걸 보시면 돼요. 자, 여러분 지난번 공식 기억하세요. 자, 마찬가지로 이 코너는 이 중앙에 있는 같은 색, 이 세 개가 같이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. 자, 여러분 기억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이 있는 걸 찾아볼까요? 자, 여러분 이 코너를 보시면은요, 주황색과 파랑색, 그 다음에 노란색이 만나는 게 이쪽에 있어야 됩니다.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파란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기 때문에 이건 제자리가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이거를 갖다 맞추시면 안 돼요. 그러면은 일단은 주황색과 파란색과 노란색이 있는 게 어디 있을까요? 자, 주황색과 파란색, 노란색 여기가 있네요. 그렇죠? 노란색, 주황색, 파란색. 그렇죠? 자, 이 부분이 이쪽으로 와야 되죠. 그렇죠? 이 부분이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. 그러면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? 항상 이 부분과 반대쪽에 있는 쪽으로 옮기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위쪽 부분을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걸 이렇게 옮겨보세요.
자, 그렇죠? 자, 이제 이 부분이 이쪽으로 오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공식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죠? 그 네 번 공식. 자, 이 두 개를 바꾸는 과정이에요. 몇 번 만에 바꿔서 이 과정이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왔는데 방향이 안 맞았죠? 한 번 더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다른 게 와 있죠? 하나, 둘, 셋, 넷. 와, 마법처럼 맞죠? 자, 여러분 보세요. 마찬가지로 이것도 동일하게 처음에 있던 공식을 가지고 그대로 맞아떨어지니까 네 번 만에 제자리에 들어와 있죠. 신기하죠? 자, 다음 걸 볼까요? 자, 여러분 이쪽에 무슨 색이 와야 되나요? 빨간색과 파랑색과 노란색이 있는 세 개 코너점을 찾으세요. 빨간색, 파랑색, 노란색. 자, 여기 있네요. 빨간색, 파랑색, 노란색. 자, 마찬가지로 이 부분이면 아랫면 정반대쪽으로 오게 만드세요. 자, 정반대쪽으로 왔죠? 자, 이게 이 두 개만 바꾸시면 됩니다. 자, 볼까요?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셋, 넷. 아이고, 한 번만 하니까 제자리에 들어오네요. 아, 쉽다. 그렇죠? 자, 여러분 처음 했던 공식 의외로 많이 쉽게 나오죠? 자, 다음 보세요. 마지막 노란색 하나는 여기가 있죠. 이미 우리가 이제 하나밖에 없으니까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밑으로 코너로 반대쪽으로 오게 만듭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공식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만 하니까 탁 맞아떨어지네요. 자, 여러분 어떠세요? 노란색 다 맞았죠? 첫 번째 줄 다 맞았죠? 자, 이게 오늘 두 번째 강좌입니다. 자, 여러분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. 첫 번째 공식 기억 안 나시면 다시 한번 첫 번째 강좌부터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